제가 오늘 또 전설 글라이더 이제 천장이 됐거든요. <laughs> 글라이더. 완벽한 시나리오로 따지면은 이게 여기서 성공을 해버리는 거지. 한 번 제작한데 성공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했는데 실패를 해서 그거를 천장으로 받고 두 번을 연타로 도전을 가면 너무 좋긴 한데, 여기서 과연 천장이냐 성공해서 한 번 더 하냐. 천장으로 그냥 주는 게 아니네 이거는? 나는 내가 실패하면 천장으로 그냥 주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실패를 실패해서 주는 게 아니라 11회를 해야 주는 거네? 이런 사기꾼들이 있나. 한 번만 더 해보자. 와! 헐! 참고로 두 개거든요? 일단 하나 만들고 계속 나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거를 딱 뽑을 건데, 자, 아! 그래요. 나쁘지 않죠. <laughs> 한 번 더 갑니다. 한 번 더 도전. 두 번 연타다. 그래도 일단 현재까지는 나쁘지 않아. 세 번을 도전했는데 세 번 다 영웅이 떴거든요. 자, 이번에는 왠지 전설 줄 것 같아요. 자, 전설 글라이더 하나 나왔죠, 나도. 지금 나는 안 보고 딱! 뭐야. 과연. 제발요. 이건 뭐야? 완성형 몽펠리의 기구는 뭐냐? 어? 헉! 이거 나 사냥할 때 끼면은 나한테 필요한 거 나왔어요. 사냥할 때 제가 M 딸리거든요? 근데 정신력 소모율 감소율 5%도 크고, 그리고 정신 회복력도 거의 사냥할 때 이거 끼면 돼. 근데 그것보다 제법해서 자전거 쓰는 게, 저는 계속 도전을 갈 거예요. 제가 계속 이제 정글 도전을 갈 거기 때문에 자전거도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에 지금 제법하는 것보다는, 제법했다가 만약에 중복이 나와버리면은 그건 돌릴 수도 없잖아요. 아, 이거? 아, 그러네. 얘가 더 좋네. 얘는 정신력 회복량도 있고 정신력 소모 감소율도 있고 명중도 있네. 그러네요. 이게 지금 저한테 가장 필요한 거네요. 자전거. 근데 제가 하는 게 맞지 않나요? 저는 자전거가 목표가 아니고 이 정글이 목표인데, 정글까지 갈... 아, 중복도 돌려준다고요? 중복도 안 돌려준다 했는데? 중복도 계속, 아, 돌려줘요? 아, 이게 그냥 돌려지는구나. 그러면은 그냥 확장만 안 하면 모리온만 있으면, 아, 그래요? 모리온 100개로 무조건 돌리는 거야? 자전거까지?
아, 이렇게 제법하는 거예요? 근데 이걸로 만약에 내가 제법을 돌렸는데 그 자전거가 딱 안 나오면? 그럼 계속 제법을 해야 되는 거지. 나는 그냥 확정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? 나는 어차피 앞으로 계속 도전을 갈 거야. 그니까 안 나오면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계속 제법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 원래 잘 안 뜨는 거야. 그냥 돌려 무조건. 내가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은 그때도 제법을 해야 되는 건데 굳이 지금 내가 돌려야 되는 거야? 아, 그래요? 나 정글 상자 4번 깠는데 영글이 3번 나온 거면 거의 신화도전 성공한 거. 아, 진짜?
말 맞네 돌리라고.
아니, 나 왜 돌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? <laughs> 그래, 영글이 잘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돌려라고 하는 거 맞죠? 영글도 잘 나오는 게 아니다. 그러니까 지금 원하는 거를 먼저 가져가는 게 낫다. 이거잖아요. 아, 내가 지금 영글 나온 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이에요? 근데 왜 다 돌리라고 하지? 다 돌리라고 하니까 진짜 돌려야 될 것 같잖아. 100상자를 깠는데도 영글이 풀컬이 아닌데 난 지금 미친 확률인 거구나. 아, 100상자를 넘게 깠는데 영글이 4개야? 알았어요. 일단 그러면 이거를 그냥 까는 거야? 아! 우와! 이거잖아! 어! 어! 와, 여러분 짱! 여러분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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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! 바로 나왔어! 헐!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위메이드의 딸 이렇게 가져갑니다. 예. <laughs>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? <laughs>